화성에서 가장 유명한 산업단지죠. 항남신도시 직주근접 발안산업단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먼저 알아볼까요? 저희 매물 시세는 엄청나게 저렴한 급매물을 소개합니다. 부지는 이천사백칠십 평, 건물 삼백 평, 대형 공장 또는 부지 구매 시 어려움이 몇 가지 있지요. 대출 문제 및 건축 완공 조건으로도 가능한 큰 장점. 산업단지인 만큼 입주 가능 코드 알아볼까요? 부지는 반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아쉽게도 건물 내부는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토지 거래도 가능하고 건축 조건도 가능한 급매 현장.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공창토 공인중개사 사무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